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찬양해. 예수 부활하셨다, 어둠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높이 찬양해. 언제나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죠. 다시 사신 주의 이름 찬양, 예수님을 찬양. 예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찬양해. 예수 부활하셨다, 어둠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높여 찬양해. 언제나 주님 내 곁에 함께 하시죠. 다시 사신 주의 이름 찬양, 예수님을 찬양. 예수 부활하셨다, 죽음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찬양해. 예수 부활하셨다, 어둠을 이기셨네, 기쁨의 노래를 해요. 예수 부활하셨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님 높여 찬양. 예수님 높여 찬양해. 예수님 높여 찬양해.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통해 우리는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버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부활의 기쁨을 가족과 이웃과 나누며 풍성한 오늘을 보내기로 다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누가복음 24장 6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 어디 가세요?
전도사님 뭐예요?
아이, 이거 네.
게임하는 것 같은데?
아이, 모여봐요 염광의 숲인데 이거 몰라요, 전도사님들?
같이 좀 해요.
뭐야,
같이 해요.
아, 이거 다 아는 건데. 모여봐요 염광의 숲 하고 싶어요?
네.
아, 안 돼. 나 혼자 할 거야. 나 혼자 할 거야.
같이 해요.
같이 해요? 알겠어요. 자, 모여봐요. 자, 모여봐요. 자, 이렇게 여기 누르고 시작.
아, 눈부셔. 아, 여기가 어디지? 어? 염광의 숲?
어? 염광의 숲? 어? 근데 저기 봐요. 저기 무슨 동물이 하나 보이는데? 저 뭐지?
아니, 동물이라니. 저 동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그런데 여기를 어떻게든 탈출하려면 저 동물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같이 가볼까요?
네.
아, 아니, 6개 조각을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6개 조각을 어떻게 찾아요?
아, 어떡하지?
말도 안 돼.
고민인데. 오.
왜?
저기 봐봐요. 저기 굉장히 익숙한 그림이 있는데 한번 보러 가볼까요?
저거 뭐지? 어? 저거 뭐지?
한번 가봅시다.
가볼까? 아, 씨. 이거 뭐지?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이야.
이거?
그겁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널브러져서 잠자는 그거!
아, 이거! 맞아! 이거 예수님 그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아, 맞아요!
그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기억의 조각은
첫 번째, 기도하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와, 생각보다 첫 번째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우리 금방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 한 3분이면 끝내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두 번째 기억은 무엇일까?
그러게, 두 번째 난 기억이 나는 게 많이 없는데.
저거 뭐지?
뭐?
저 초록색. 저 초록색 여기, 여기, 여기.
초록색? 나뭇잎?
여기 아니 여기 요거, 요거.
오, 이거 뭐예요?
이거 기억 안 나요?
저 기억 안 나요.
아, 이거 우리 박준범 전도사님이 했었던 거 있잖아요.
아니, 기억 안 나. 처음 보는 거야.
이거 기억 안 나요? 참 생겼잖아요.
얘 막 울면서 그만 잃어버려 박스.
그래, 여기에 박준범 전도사님이 잊어버렸던 거 넣어놨던 거.
맞아요. 그만 잃어버려 박스 같아요.
예, 맞아요. 바로 이 두 번째 기억은 아무래도 우리가 첫 번째 들었던 그 말씀, 예배 자리를
아, 소중하게 생각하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아니, 근데 아까 저 연두색 그 박스 어떻게 그렇게 기억을 했어요?
그러니까 설교를 잘 들어야죠.
아, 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났었는데 역시 설교를 잘 듣는 전도사님은 진짜 최고다, 최고.
그럼 이제 세 번째 기억은 뭘까?
아, 저기 무슨 천이 있는데요?
저 뭐지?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저건 뭘까?
뭘까? 아, 이거 그거다. 예수님 옷이네요.
아니, 이거 누가 버린 거야.
아, 예수님 옷이지 이걸 누가 버려요.
그런가? 버린 거 같은데?
봐봐요. 예수님이 이 옷도 입고 이렇게 생각나죠?
아, 맞다. 그런가 보다. 예수님 옷인가 보다, 이거.
근데 예수님 옷은 알겠는데 이게 어떤 기억의 조각일까?
그러게요. 이게 어떤 기억이지?
잠깐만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누군가가 만진 적 있지 않아요?
아, 여자, 어떤 여자가 만졌는데, 혈.
아, 막 피 계속 나는 여자. 혈루병 걸린 여자.
아, 맞아. 혈루병 걸린 여자.
그러면 세 번째 기억의 조각은 아픈 것을 고쳐주시는 기억해요.
바로 그거? 예수님을 기억해요.
아, 저 이제 힘들어서 그냥 포기할까 봐요.
너무 힘들어요. 길도 너무 좋지 않고.
이거 늪이어서 중간에 빠질 수도 있고 그냥 그만할까?
그래도 우리 좀 힘내서 우리 빨리 네 번째 기억 찾으러 가요.
저는 그만하고 싶은데.
어? 이거 뭐지? 어?
혼자 좋은 거 하고.
와, 이거 뭐야?
나도 득템. 우와. <laughs> 싸워야겠다. 싸우자.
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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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
잠깐만. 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기억이 나요.
어?
왜 이거 돌 가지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숨었던 그 사람.
아, 그 다윗.
아, 다윗과 사울이라면
맞아. 사울왕. 바로 그럼?
네 번째 기억의 조각은 함께 하시는 기억해요.
하나님을
아, 전도사님 이제 좀 쉬어요. 우리 너무 열심히 왔어요.
좀만 더 힘내요. 이제 다 왔어요. 자, 으쌰, 으쌰.
아, 그러면 네, 앉았다 갑시다.
우리 저기 좀 앉아서 쉬었다 갈까요? 다 왔어요, 이제 우리.
아이고.
좀만 있으면 이제 다 끝나요. 아이고, 힘들다.
잠깐만, 어디서 소리가 나는데?
응? 무슨 소리요?
어머, 여기 애기가 버려져 있어.
이거 뭐야?
오, 다행이다.
아, 인형이구나.
<laughs> 인형이에요.
<laughs> 자, 근데 진짜 같네, 너무.
근데 제가 이렇게 이렇게 토닥토닥 했던 게 낯설지가 않아요. 뭐지?
기억 안 나세요? 제가 2주 전에 설교했던 건데?
기억 안 나죠. 2주 전인데 어떻게 기억을 해요?
아브라함과 사라.
그러면 얘는?
바로 다섯 번째 기억은 약속에
이삭! <laughs> 하나님을 기억해요.
기억해요.
아, 진짜 너무 힘들다. 근데 마지막 것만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여섯 번째 거.
근데 마지막 여섯 번째는 도대체 어디 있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오래 걸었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어머, 어머, 뭐야, 왜? 아, 겁쟁이. 이거 그거잖아요. 지난주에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타고 왔던 어린 나귀.
겸손의 왕 나귀.
그 나귀예요.
그렇구나.
어? 그러면 이게 마지막 조각인가 보다.
와, 그런가 보다.
그러면 마지막 조각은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기억해요.
와,
드디어 6개의 조각을 다 모았어요.
드디어 끝났다.
전도사님 덕분에 포기하지 않았어요.
힘내줘서 고마워요.
<laughs> 와,
우와, 드디어 끝났다.
이제 집에 갈 수 있어야 될 텐데. 어? 저기!
우와, 저거 봐.
아까 그 나무늘보가 우릴 기다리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오, 그러네. 그래, 한번 가볼까요?
나무늘보, 우리 이제 다 모았어요.
저는 막달라 마리아예요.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늘 예수님 곁을 따라다녔어요. 그런 예수님이 죽으시다니요. 죽으시다니요. 저는 너무나 슬퍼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지 3일째 되는 날, 저는 예수님의 무덤에 가서 시체를 깨끗하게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그곳에 있던 것은 예수님의 옷뿐이었어요. 그 순간 천사가 저에게 나타나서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요? 저의 슬픔은 기쁨으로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정말 슬펐지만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저는 가장 기쁜 사람이 되었어요.
와, 어떠셨어요, 전도사님들?
너무 재밌었어요.
와, 저 무슨 다른 나라에 다녀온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죠?
한 번 더 하고 싶다.
우리 한 번만 더
안
한 번만 더
할게요.
돼요. 제
해요.
한 번만.
거예요. 한 번만 게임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응?
그럼 우리도 다운받으러 가요.
그래, 우리 다운받으러 갑시다.
받아보세요.
갈 거예요.
염광의 숲 받아보세요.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 모여봐요 염광의 숲 어땠어요? 우리 전도사님들이 기억의 조각 6가지를 다 모아서 결국에 이 염광의 숲의 비밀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전도사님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그 염광의 숲의 소중한 비밀은 뭐였을까요? 바로 부활의 기쁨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셨을 때 그 기쁨이 오늘 이 숲의 비밀이었어요. 전도사님, 근데 부활이 왜 그렇게 기쁜 걸까요? 전도사님 어릴 때부터 계속 궁금했어요. 그런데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바뀐 모습을 보면서 이래서 부활이 기쁜 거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마리아가 예수님 부활을 몰랐을 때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고개를 숙이고
울고 있었어요. 너무너무 슬픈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나서 그 순간 마리아는 완전히 변했어요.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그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이고 부활의 기쁨이에요. 친구들, 우리 코로나19로 너무너무 오랫동안 고생하고 있어요. 슬프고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마리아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울고 있는 친구들의 그 모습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억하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절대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이에요. 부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염광의 어린이 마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여봐요 염광의 숲 친구들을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19로 많이 어렵고 희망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기쁨의 주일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함과 은혜를 잊지 않는 모든 염광의 어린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가서 부활의 기쁨을 자랑할 수 있는 염광의 어린이 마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하나님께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의 부활주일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심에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있는 가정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늘 예배하는 가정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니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있는 가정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부활의 기쁨을 나누고 전할 수 있는 모든 염광의 어린이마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도 기쁨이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특별히 가난하고 약하고 아픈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예물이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